우주 경쟁의 판도를 뒤흔든 한 CEO의 이적 사건 한번 들여다볼까요?
모든 건 연말 직전, 그야말로 폭탄 선언 같은 발표 하나로 시작됐죠.
유나이티드 론치 얼라이언스 ULA의 성공을 이끌던 CEO가 갑자기 사임한 겁니다.
근데 발표 내용이 너무 간단하고 후임자도 정해지지 않았다는 게 뭔가 이상했죠?
그러니까 업계 관련자들 모두가 딱 한 가지를 궁금해한 거죠.
근데 그 미스터리가 풀리는 데는 정말 얼마 안 걸렸어요.
제프 베이조스의 블루 오리진이 아주 유쾌한 트윗 하나로 브루노의 새 직장을 알려줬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그냥 은퇴가 아니라 완전 라이벌 회사로 옮겨간 거였어요. 이 이적 한 번으로 두 우주기업 간의 경쟁 구도가 완전히 뒤바뀌게 된 겁니다.
자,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말이죠. 이 두 회사가 원래는 파트너였다는 거예요.
보세요. 불과 몇 년 사이에 동맹에서 어떻게 적이 되어가는지 정말 극적이죠. 블루 오리진이 군사 계약에 뛰어들면서부터 이 둘의 사이가 삐걱대기 시작한 거죠. 하지만 상대방 CEO를 데려오는 건 이건 차원이 다른 얘기잖아요? 자, 두 거인의 운명이 어떻게 엇갈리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?
2025년 ULA가 쏘아올린 벌큰 로켓은 딱 한 대였습니다. 20번을 계획했는데 말이죠.
반면에 블루 오리진은 어땠을까요? 같은 해에 뉴 글렌 로켓을 두 번이나 성공시켰어요.
아니, 근데 CEO 한 명 나간 게 뭐 그리 대수냐고요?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.
토리 브루노는 지난 10년간 그냥 CEO가 아니었어요. 말 그대로 ULA의 얼굴 그 자체였죠.
SNS에서 회사를 직접 홍보하면서 대중과 소통하던 바로 그 사람이었거든요.
결국 그를 잃었다는 건 회사의 핵심 리더와 얼굴을 동시에 잃었다는 뜻이죠.
자, 그럼 이 사건이 앞으로 두 회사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 이 상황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돌던 한 가지 루머가 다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.
CEO까지 잃고 약해진 ULA를 블루 오리진이 인수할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.
토리 브루노의 다음 역할이 새로운 보스를 위해 옛 회사를 운영하는 것이라면 정말 소름 돋는 시나리오죠?